아이즈원츄 세 번째 이야기. 환상 캠퍼스에서 만나.
초대를 받았으니 가볼까요? 아이즈원 환상 캠퍼스 성지순례. 안녕하세요, 곽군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아이즈원츄 시즌3가 방영되었네요. 아이즈원을 만나러 환상의 캠퍼스에 찾아갔습니다. 날씨가 정말 좋아서 환상의 캠퍼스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주변에서 대부분 파주에서 촬영했을 거라고 하셨지만 캠퍼스 촬영씬은 양평에서 촬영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방영이 되었기 때문에 내용을 알고 가진 못했지만 예고편을 토대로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외국 작은 도시를 테마로 지어진 곳이었는데 예쁜 대학교 캠퍼스 같은 느낌도 드는 곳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어린 학생들의 수련원 장소로 사용되었는데 지금은 공식 스케줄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어서 이 시기가 잘 지나가길 바랍니다. 어느새 정말 봄이 다가왔네요. 꿀벌도 꽃 속에서 꿀을 찾고 있네요. 이곳에서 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을의 안쪽에는 작은 언덕이 있습니다. 저곳에서 티저2의 엔딩 씬을 찍었네요. 가는 길목의 담장에는 긴 벽화로 채워진 담장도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정말 외국에 와 있는 것 같네요.
유튜브 업로드 시점에는 이미 시즌3의 1화가 방영되었겠지만 촬영일은 5월 29일이라서 아직 방영본을 보지 못한 상태라 어디가 나올지 몰라서 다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야, 날씨 진짜 좋다. 마을 한편에는 숙소로 보이는 곳이 있는데 푸듀 생각이 납니다. 아이즈원. 이곳에는 추억의 공중전화도 있네요. 핸드폰이 없던 시절의 유일한 연락처였었죠. 모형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였네요.
어머, 너는 무슨 여신이니? 나는 여신 여신이야. 장난꾸러기라도 너무. 나는 국보 여신이래. 국보 아니면 국보?
산책하다가 만난 길냥이가 반가워해주네요. 아직 아기 고양이 같은데 엄청 귀엽네요. 제가 어서 가 했더니 가네요. 말 잘 듣네요. 저한테 오고 싶어 했는데 미안하네요. 거참. 이 시계탑 앞에서 쪽지를 읽는 장면을 찍었네요.
와, 이게 뭐지? 날씨가 너무 좋다. 원영이다.
아름다운 12명의 여신을 직접 보지 못해서 아쉽지만 그녀들이 있었던 풍경을 보는 것도 추억이 됩니다. 그래도 여신은 한 명 만났네요.
갖다 붙이지 마.
이곳의 외부 쪽에는 인공잔디 운동장도 있었습니다. 혹시 이곳에서 게임을 하지 않았을까 찍어봅니다. 하늘색과 녹색이 어우러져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이곳에는 실외 수영장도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들어가지 못하도록 잠겨져 있습니다. 자유롭게 볼 수 있는 날이 어서 돌아오길 바랍니다. 이상 성지순례러 곽군이었습니다. 이날 사실 음악하는 아튜버 제이션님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곧 제이션님 채널에서 본방 버전 성지순례 영상이 업로드 될 겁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베개! 베개 먹고 싶다!